주간조선이에요. 주간조선. 주간조선인데, 예, 김민석 중, 중 칭화대 법학석사 논문, 어, 뭐 뜯어보니라고 돼 있네요. 뭐 재산이 이억밖에 안 된다는 되는 의원이 돈을 이것저것 해서 천만 원씩 빌리고 그러면은 참 어려운 국회의원을 가지고 무슨 뭐 논문 표절이니 자식이, 예, 자식이 뭐 미국에 유학하는데 일 년이면 일억이 걸리는데 그 재산 이억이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전직 아나운서였던 전 부인이 그 아들, 자기가 낳은 아들을 책임진다는 거죠. 그건 그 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너무 너무 무리하게, 예, 이렇게 국무총리 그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국민의힘당이 너무 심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국민의힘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중국 칭화대 법학석사 학위 취득과 관련한 의혹을 제기하는 가운데, 음, 주간조선이 김 후보자의 칭화대 석사 학위 논문을 단독 입수했다. 이런 김민석 후보가 재산이 이억밖에 안 되면 우리 일반 중상층으로 볼 때는 참 안타까운 그런, 아, 저런, 예, 국무총리 후보감이 저렇게, 예, 재산이 이억밖에 없어서 어떻게 살았나. 그러니까 많은 데서 후원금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예? 오히려 국민의힘당이, 예, 도와준 셈이 됐죠. 예. 칭화대 법학 석사학위 취득과 관련해 의혹을 제기하는 가운데 주간조선이 김 후보자의 칭화대 석사 논문을 단독 입수했다고 그래요. 이재명 정부 초대 국무총리로 지명된 김 후보는 이천십 년 칠월 후진타오 당시 중국 공산당 총서기 겸 국가주석 모교인, 예, 칭화대, 예, 칭화대에서 법학 석사 학위를 받았다고 그래요. 다만 학위 취득 기간이, 예, 민주당, 음, 원외 최고위원으로서 법, 어, 이천십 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 민주당 부산시장 경선에 출마한 시점과 겹쳐 서울과 부산을 오가는 국내 정치활동을 병행하면서 중국 베이징에 불과 십이 개월 만에 정상적 학위 취득이 가능했냐라는 의문이 따른다는 거죠. 의문만 생기면 다 그냥 뒤집어 씌운다는 거, 이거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김 후보자는 지난해 총선 선거 공보에서 이천구 년 구월부터 이천십 년 칠월까지 칭화대에서 법학 석사 과정을 밟았다고 밝힌 바 있다. 예, 당시, 음, 민주당 후보 시, 예, 시장 후보 경선은 이천